바로 이 자리, 이 자리가 1억 풀베팅하는 바로 그 자리가 되는 겁니다.
도지요정.
요정입니다. 어드벤처 골드 볼 건데 여러분들 짜릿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자리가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나왔고, 자, 모든 자금들 다 끌어다가 영끌 했다가 다리 완전히 때려박으면 됩니다. 이제 완벽한 1억을 풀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오늘 영상에서 공유를 할 거니까 절대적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들 다 해주시고 이제 집중하셔서 짧고 아주 굵게 들어갑니다. 이번 기회에 놓치시면 어드벤처 골드 날아가는 거예요. 자, 이번 타점은 최소 피보나치 기준 0.236 그냥 돌파합니다. 가격대로 봤을 때 6,000원대 바로 이번에 돌파하는 자리 나오는 거예요. 그 자리를 지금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린 거니까 다들 집중하시길 바라겠고 쫙 한번 들어가 봅니다. 자, 이 친구가 뭐가 좋냐? 수급이 딱 정확하게 나와요. 수급이 나와요. 보세요. 자, 제가 이 수급 차트를 그냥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러한 수급 정도가 돼야, 이러한 매집 정도가 돼야 상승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엄청난 상승. 자, 조금 내려봅니다. 여기서부터, 자, 여기가 수급이 시작됐죠? 여기서부터 수급이 마무리되는 바로 이 고점까지 약 180%가 올라갔습니다. 13일 만에 올라갔어요. 13일 만에. 그러면 이 정도 타점이 나와줘야 상승인 거지. 자, 보세요. 여기 수급 어설프게 나오니까 어설프게 하고 끝나버리잖아요. 그러면 갑자기 지금 요정이 열받아가지고 이렇게 풀매수 1억 매수한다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이제 이런 엄청난 수급이, 자, 컨트롤 C, 컨트롤 V가 여기 또 이제 나올 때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 보세요. 여기에 폭발적인 수급이 나오기 전에 뭔가의 꿈틀거림이 있다니까요. 자, 보세요. 여기 꿈틀거림만 보세요. 자, 한 번의 꿈틀, 두 번의 꿈틀, 그리고 세 번의 블럭에 대한 꿈틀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오른쪽으로 봅시다. 자, 한 번의 꿈틀 보이시죠? 자, 두 번의 꿈틀. 이제 조만간 블록의 꿈틀이 나올 때가 됐다라는 거예요. 이 블록의 꿈틀이 나오면 바로 강력한 매수 매집이 마무리가 되고 이제는 폭발할 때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폭발적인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무슨 증상? 전조 증상이라는 게 있어요. 전조 증상. 여기 지금 매집이 조금 올라갔죠? 자, 매집이 슬슬 뭔가 퉁퉁 쳐주는 느낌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 가격대가 퉁퉁 쳐주는 가격, 바로 지금의 이 점선 가격대가 계속해서 건드려준다는 거예요. 자, 봐보세요. 건드렸죠? 건드렸죠? 건드리고 계속 건드려요. 그러다가 갑자기 툭 치고 그냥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거래량 터트리면서. 자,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건드리고 있잖아요. 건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밑에서 거래량도 살살살 약 올리듯이 지금 터뜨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곧 폭발 직전에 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예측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괜히 멍 때리고 <laughs> 앉아있다가 이거 그냥 올라갈 때 그때 들어가면 늦는다는 거예요. 완벽하게 뽑아 먹으려면은 이 작은 느낌이지만 이것을 확실하게 판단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보세요. 얼마나 많은 매집이 이루어졌습니까? 자, 이만큼의 매집, 그리고 지금 그 이후에 바로 이만큼의 매집이 현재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약 한 달간의 매집입니다. 이게 약 한 달간의 매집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1월 6일부터 지금 2월 6일, 2월 18일 요 정도까지 가격까지 한 달간의 매집이 거의 다 완성이 되었다는 거예요. 지금 둘 다 완성이 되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는 이러한 폭발적인 랠리를 위한 요 구간만 남은 거야. 요 구간만, 요 구간만, 요 구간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는 구간이 약 10일 정도밖에 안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게. 한 달 매집하고 그 다음에 10일 동안 계속 반복적으로 저점과 고점을 들어 올리면서 힘들게 하지만 결국 꼭대기까지 올라가 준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것을 벌써 한번 테스트 했기 때문에 여기에 처음에 상장하자마자 이런 식으로 쭉 내려가고, 이건 뭐죠? 상장에 관련된 어느 정도 소화를 한 거죠. 매물 물량을 소화를 한 겁니다. 그 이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을 해서 한번 테스트 해본 거야. 여기까지 쌍봉 달아놓고 여기까지 한번 테스트 해본 거야. 피보나치 기준 0.5까지 한번 테스트 한 겁니다. 그러면 여기 단에 있는 사람들도 어느 정도 여기까지 오게 되면은 마무리를 지으려고 한 거고, 어느 정도 내려왔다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 물량을 소화했다고. 그러면 이 자리가 다시 한번 약 한 달간의 기간의 매집이 끝나고 나서 폭발적으로 상승한다면 여기보다 어떻게 했죠? 매물대가, 여기는 매물대가 두 겹의 매물대였다면 이제는 조금 약한 한 겹의 매물대로 얇아졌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치고 안착하고 다시 한번 폭발적인 상승을 위해서 피보나치 가장 큰 상단인 못해도 0.236짜리까지 뚫고 날아가면서 0.6 6천원까지 우리가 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 보세요. 아직까지는 요 신호, 요 지금 엄청나게 폭발이 빨간색 신호가 나와주는 순간 1억 매수하는 겁니다. 1억 풀베팅하는 거예요. 1억 풀베팅. 그래야지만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그때부터는 오르락 내리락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날아가는 겁니다. 그냥 여기까지 날아가는 거예요. 왜 여기까지 날아간다고 말씀드렸죠? 여기가 얇아졌으니까. 여기가 두툼했던 이 저항대가 얇아졌기 때문에 이제는 뚫고 안착하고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해서 날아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최사 <laughs> 200% 이상 상승까지 분명히 갈 수 있다는 거. 이게 어드벤처 골드의 흐름이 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보아하니 한 2월 20일 정도, 그쵸? 한 요 정도 구간이거든요. 이 정도 구간에 다시 한번 좀 빠르게 터치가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현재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거 지금 4시간 봉으로 보고 있는데 이거를 30분 봉, 그래서 30분 봉으로 제가 업비트 기준으로 좀 보고 있고요. 뭐 빗썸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지만 그래서 이렇게 좀 체크를 좀 강하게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분위기로 봤을 때는 한 1,700원대가 일단은 저점이지 않을까. 계속해서 여기를 다져주고 있거든요. 이게 신뢰도가 굉장히 높은 이유가 뭐냐면 가장 가깝고 반복적으로 나오면은 이 가격대가 신뢰도가 굉장히 높아집니다. 결국 이 자리가 오면 올리고 올리고 올려줬기 때문에 이 가격 1,700원 가격대까지 조금만 밀려주고 에너지를 일정 정도 좀 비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강하게 폭발적으로 그냥 올라가지 않을까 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30분 단위로 체크, 24시간 365일 <laughs> 체크하듯이 제대로 체크해서 타점 나오고 바로 그냥 폭발적인 상승 나오면 그냥 저는 1억 풀매수 들어갈 겁니다. 자, 그래서 혹시 저랑 요정이랑 같이 함께 이번에 어드벤처 가지고 제대로 타점 한번 잡아가지고 200% 이상 짧게 수익 내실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 010-6445-8520, 010-6445-8520으로 1번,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타점 저랑 같이 함께 잡으면서 제대로 된 200%짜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 또 좋은 내용들 나올 때마다 하나하나 또 말씀을 좀 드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정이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죠. 감사합니다.